꼬낙자님, 이건 좀 여러가지 조사를 했어. 포자의 바다에 숨어서 사냥하는 적혈이 있다. 권고지요 또? 뒤에는 철수 안 하냐? 이렇게 빨간 영어로 또 뭐 하시고 공부도 좀 영어 공부도 하셨나봐. 그걸 해석하니까 그 뜻이 허풍 형님 꾸벅이다. 지금 이 얘기는 영어 잘 모르는 분들 위해서 또 좀 두 번 해석해서 채팅해 주셨네. 왔나? 왔어 왔어 왔죠? 에이, 왔네 왔네 왔네. 골드님 4대 천왕 칭호 받고 있고요. 좋은 장군님하고 이불 쌍용 칭호 받고 있는 춘통설 홍치님 계속 아, 대놓고 치네 홍치님도. 바꿔. 한 파티로 오셨나? 여기 붙었네. 번쩍번쩍번쩍. 램파이님이고요. 스팅님, 강천동님도 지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리면서 기회를 노리고 있어. 밀크티슬님 타겟 잡고 노리진 않고 일단 타겟만. 라썸님 용무기 3단이죠. 서열수 칭호받고 있고, 스팅님 들고 티슬 비오 칭호받고 있는 티슬님, 은빛 늑대님 용무기 2단 출동 3조 칭호받고 있죠. 플래시님 동관님 노리고 용무기 3단이야. <laughs> 램파님 노리고 6학년님 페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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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검 칭호받고 있죠. 은빛 늑대님 노리고 램파님 돌 변신, 라썸님 빠지고요. 빠지고 지슬님 당했어 지금은. 라썸님 아, 지금 노리는 은빛 늑대님이 노리고 지금 모이님이 같이 치죠. 라썸님 점사 점사 강천동님까지. 누구 노리셨나? 강천동. 라썸 동건님 노리고요. 지금은 페이크, 6학년님 페이크. 같이 점사를 이제 찔러갈 때가 아플 때, 밀크티스를 당했어. 부활 들어가고요. 아프네 지금.
6학년 영웅 스킬까지 썼기 때문에 화력이 좀 나올 때야. 동건님 누웠죠? 칫솔님. 부활, 부활. 부활이 동건님 안 돼, 지금. 용목이 3단. 일어나고, 일어나고. 아, 다크월드님을 찌르네. 강천동님. 여기서. 니키님하고. 이거, 의형제끼리 지금 힘을 합했는데, 니키님하고 강천동님이 완전히 여기 지금 다크월드님 노리고 있죠? 오, 오. 고모님이 땡기고. 강천동님 안으로 들어왔다. 저 니키님하고 같이. <laughs> 지금 의형제가 뭉쳤어. 뭉쳤어. 밀었어, 밀었어. 안쪽에 있어. 한 파티를 <laughs> 견제하고 있어요. 자, 이쪽 교전은 동건님, 램파님 노리고요. 저쪽 파티를 묶어두고 있는데, 의형제, 강천동님, 니키님이. 저 파콜, 파콜, 그러나 파콜. 니키님이 네, 당했어, 지금. 혼자 다 걸맞은 상황. 뭐 어렵지? 특히 궁수로 한번 뭐 노려보긴 어려워요, 지금 파티 상대로. 어이구. 외형 변경됐어, 강천동님. 굉장히 강인해 보이는데? 그죠? 외형 변경을 한 게 아니라, 이거. 응. 외형 변경된 거를 산 거 같아. 이모탈은 아니야. 다크셋 전에 입었어요. 웃돌이만. 응, 찍어달라고 해보고. 궁금하진 않아. 쑥 옷을 벗네. 옷을 벗어. 다시 입고. 왜 갑자기 벗으신 거야? 응? 여기 미인 시청자분들도 많이 보시는데. 네, 여기 좀 나오죠? 아, 맞아. 내 말한 그대로죠. 다크셋. 10셋. 이걸 지금 업그레이드 했고. 이게 이제 외형 변경까지 돼 있는 걸 산 거야. 아, 이렇게 지금 노리고 지금 찌르려고. 아, 이걸 노리고 지금 강천동님 경천 쾌수 칭호받고 있죠? 승리 액션, 승리 액션, 전진, 전진. 이 외형 변경하고 굉장히 어울려 지금. 이 강한 병사의 외형. 아, 다시 노려서 한방.
굉장히 파괴력 있는 공격력을 보여주는데 1창까지 오투기 이렇게. 이거 좀 노릴 수도 있어, 강천둥님이. 여기. 근데 그렇다고 또 엘칼 입장에서 한 파티가 강천둥님 노리고 대기하고 있을 수는 없어. 또 전력 낭비죠. 그렇게 되면. 그렇지, 그냥 갈 수밖에 없어. 이거 지금 뭐 여기 있을 수가 없어 도저히. 붙었나 붙었나? 이쪽에 여기 동건이 왔어. 왔어. 고모님 노리고요. 인원이 이건 한 파티 같은데, 한 파티, 한 파티. 티슬 비오칭어가 보이죠. 아, 한 파티네, 한 파티. 용목이 3단 라썸 파콜. 의인님 다시 넣었어, 다시 넣었어. 대신님이 누르고 찔러왔죠. 왔나? 왔어, 왔어. 티슬 여기 있고요. 우측에 우측에. 벤덕더니 동관님 당했네, 당했네, 당했네. 파콜. 파콜. 08.4 한 방에 나오냐? 레이시님 노리고 의형제끼리 지금 협공. 레이시님, 강천동님 지금 당했어, 당했어, 당했어. 레이시님. 아, 다시 찔러가네. 강천동님, 니키님 노리고 레이시님, 강천동님 노리고 있어. 레이시님 노리고 강천동님. 아, 영천님 용무기 3단 지금. 아, 이거는 강천동님 노리고 있죠. <laughs> 점사로 용무기 3단으로. 저 지금 페이커 니키님 당했고 <laughs> 버텼나? 강천동님 지금 다 지금 그 얘기야. 니키님도 용무기 3단 아니면 뭐 당할 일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수군수군 수군대고 있어. 지금 니키님 뭐 약간 상심한 상태 같은데 니키님.
스팅님이 또 말하죠? 자신들을 보자마자 우왕 좌왕 하다가 파콜했다. 상황. 그렇다면 여기서 우왕이라면 이쪽으로 가려던 것 같고, 그죠? 이게 이제 여기게 이제 라썸님 파티는 죠. 일로 우왕 가려던 게 이제 우왕했다. 그거고 좌왕이면 저쪽인데 여기 좀 빠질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나? 아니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좀 빠져서 여기 이쪽에 이제 몹 없는데 여기로 좀 해서 교전을 하고 있으려고 좌왕 하시고, 그러다가 이쪽 파티 지원이 늦고 하니까 일단 파콜하자 해서 파콜. 그 스토리 같아. 이거 부추도 먹고서 뭐냐. 여기 가만히 계시네. 가만히 계셔. 부추 먹고 가만히 있어요. 또 이렇게 이렇게. 이게 또 뭐라고 한마디 하면 잘못하면 나 뽀찌 뽀찌 이 얘기 나와. 어, 왔네 왔네 하는 날이네. 밤에도 맨날 야광님 한번 노렸고요. 부타님 노리네. 자, 그러나 여기 파티 지원 오지 바로 오지 뭐 이러지. 은빛 늑대님 용무기 2단 출동 3인조 친구 받고 있고, 야광님 계속 노리네. 용무기 3단 동건님 오늘 아쌈님 왔죠? 용무기 3단 당했어. 밀크티슬님 파콜 파콜 파콜. 아, 왔어. 다시 왔죠. 은빛 늑대님 청님 노리. 지금 야광님 또 당했어. 아예 그냥 야광님을 노리고 오네. 동건님 청이님 노리. 아이, 당했죠. 송원님 청이님. 아, 이건 조금 많이 무너졌지. 많이 무너졌어. 아, 이거는 파콜 파콜.